할렐루야. 네, 오늘 수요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3장 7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으로 교회가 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깨닫고자 합니다. 설교 시작하기에 앞서 성도 여러분들께 좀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성도님들은 교회이십니까? 아마 많은 분들께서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의 말씀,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라는 말씀을 읽으실 때마다 나는 하나님이 계신 성전, 나는 하나님이 계신 교회라는 마음을 품고 경건하게 거룩하게 사는 노력을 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내가 교회이다 라는 마음을 잊지 않고 경건하게 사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늘 세상의 유혹과 부추김에 마주할 때마다 나는 교회이다 라는 정체성을 놓치는 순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 부분 탓에 나는 교회가 맞나? 라는 자책과 번민의 순간들이 자주 있었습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순간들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어느 누구나 다 겪었던 참 골치 아픈 문제였습니다. 신약성경에 등장하는 교회 또한 이러한 문제들을 마주하고 고민하고 씨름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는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소아시아 7교회 가운데 조금 특이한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실 적에 8절에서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작은 능력이라고 하실 만큼 교회 규모가 다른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보다 좀 작은, 굉장히 작은 편에 속했습니다. 에베소 도시나 사데 도시처럼 굉장한 무역과 상업 중심지에 있는 교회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작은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교회까지 편지하시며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교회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교회가 보여주는 능력이 중요했다라는 사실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무슨 일이 있었고 예수님은 무엇라 말씀하셨을까요? 먼저 빌라델비아 교회 편지의 서두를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7절, 8절 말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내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아멘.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편지에선 예수님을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열쇠라는 표현을 미루어 보아 하나님이 세우신 왕국, 곧 하나님 나라에 대한 주권을 가지신 분, 그런 의미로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열린 문은 또 무엇일까요? 아마도 예수님이 열쇠를 가지셨는데 그것이 다윗의 열쇠라고 하셨기 때문에 열린 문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문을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전적인 주권은 우리 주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을 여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 상상해 본다면 주님은 교회인 우리가 이 문으로 들어와야 된다, 들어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열린 문을 여신 이유가 빌라델비아 교회의 행위 때문에 여셨습니다. 그렇다면 빌라델비아 교회의 행위가 무엇이었냐라고 우리가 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절 하반절에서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예수님의 말을 지키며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설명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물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은 무엇이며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일까? 아마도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걸쳐서 등장하는 소아시아 7교회 상황을 고려해 본다면 소아시아 도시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황제 숭배를 따르지 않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놀라운 것은 빌라델비아 교회의 규모가 굉장히 작았음에도 불구하고 도시를 통치하고 있는, 치리하고 있는 정치가들의 협박이나 압박, 정치적인, 법적인 압박에 타협하지 않고 맞서 싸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칭찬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델비아 교회의 이런 행위를 보시고 칭찬을 하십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교회에게 약속을 하시는데 9절과 10절입니다. 먼저 9절 말씀을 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회당 안에 있는 사람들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보내어 절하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여기서 사탄의 회당 안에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지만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부분이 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이런 표현은 2장 9절에서 버가모 교회에 보내진 편지에서도 등장을 하는데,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유대인이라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당시 로마의 종교 활동은 로마가 공인한 종교가 아니면 활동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유대교의 경우 로마에게 공인된 종교였기 때문에 종교 활동이 자유로웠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조금 달랐습니다. 로마 입장에선 처음에 기독교가 유대교와 별반 다를 거 없는 똑같은 종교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방치를 했는데, 유대교도들이 기독교를 고발하면서 저들은 우리 유대교와 다른 구별된 종교입니다. 가뜩이나 쟤네들은 로마 황제를 신으로 추앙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도시 정치인들에게 고발하고 넘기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기독교가 각 도시별로 법적인 구속과 압박과 핍박을 받으며 박해를 당하기 시작을 하죠. 이런 이유 탓에 예수님은 유대인들을 사탄의 회당이라고 칭하신 겁니다. 사탄의 앞잡이가 되어서 사탄의 임재 속에 거하는, 사탄을 예배하는, 사탄에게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버가모 교회의 경우 고발하는 유대인들이 비방하는 행위를 한다고 하는데 빌라델비아 교회의 경우엔 거짓말하는 행위를 한다고 하는 점이 구분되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를 고발하면서 비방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빌라델비아 교회의 경우엔 왜 거짓말하는 행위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유대인들을 굳이 교회 앞에 데리고 와서 무릎 꿇게 절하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절한다라는 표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절을 하는 행위는 이게 만약 신들에게 했을 땐 그 신을 섬기는 것, 그 신을 따르는 것으로 해석이 되지만 이게 사람들에게 하는 경우엔 그 사람을 인정하는 것, 그 사람을 존중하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유대인들이 버가모 교회에게 내 말이 맞다라고 인정하게 만들도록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아마도 빌라델비아 교회 편지 소개말에서 천국의 열쇠라고 하지 않고 다윗의 열쇠라고 굳이 유대인들의 모토인 다윗을 언급한 것을 생각해 본다면 아마도 유대인들은, 빌라델비아 도시에 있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다, 다윗 왕조의 후손이 아니다, 다윗 왕국을 재건하는 분이 아니다 라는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참 이스라엘의 지도자다, 다윗의 나라를 다스릴 분이다 라는 사실을 부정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며 다윗 왕조를 재건하는 메시아가 아니라는 거짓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사탄의 회당 안에 있는 유대인들이 교회가 지켜온 예수님의 말, 주님은 그리스도시다, 주님은 메시아이시다 라는 말을 인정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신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빌라델비아 교회 행위에 대해서 칭찬하시면서 두 번째 약속을 하시는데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는 성실하게 주님의 말씀, 주님만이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이신 사실을 지켰습니다. 다른 큰 교회들이 살기 위해서 로마 황제를 숭배함으로 신앙을 타협하고 변절하는 그런 상황에서 작은 교회였던 빌라델비아 교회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 시험의 때는 요한계시록 4장 이후에 진행되는 환상 가운데 일어나는 우주적인 심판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교회는 하나님의 재판 가운데 죄인으로 판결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약속받습니다. 실제로 요한계시록 4장 이후 그리스도에게, 예수님께 인정받은 교회는 인을 친다, 측량한다, 양육한다 등의 표현으로 심판을 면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직 이 약속이 성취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받기는 했지만 아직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여전히 사탄의 회당은 교회를 박해하고 있고 소아시아 도시 정치인들은 기독교를 색출해내면서 경제활동이나 사회활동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상황 가운데 교회에게 이겨야 한다, 이기라 라고 권면을 하십니다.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그 상황과 싸워서 이겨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이기는 자의 보상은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얼핏 보면 이게 무슨 말씀인가 싶기도 하지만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건물 기둥을 보고 저건 기둥 따로라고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이 저 기둥도 건물에 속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건물에 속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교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이 공격하고 나를 실족하도록 유혹하고 넘어지게 하려고 온갖 모략을 다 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상황을 극복하고 이겨냈을 때 내가 교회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냥 교회 다닌다고 내가 교회가 되는 게 아닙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상황에서 예수님의 칭찬을 받는 그 순간에만 내가 교회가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기다라는 표현이 전쟁 용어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기서 이기다는 완전히 정복했을 때, 적을 완전히 물리쳤을 때 이기는 것입니다. 승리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온갖 모략과 유혹과 공격 속에서 이기는, 완전히 정복하는, 쓰러지지 않고 모든 것을 극복해내는 그 상황에 우리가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둥이 된다라는 두 번째 의미는 아마도 요한이 이 부분에 초점을 두었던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건물의 기둥은 건물 밖에 있을까요? 안에 있을까요? 안에 있죠. 그리고 기둥은 그 안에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 안에서 영원히 그 임재를 누리면서 그 안에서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요한이 이 부분에 초점을 두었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유대인들을 언급할 적에 사탄의 회당이라고 말한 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당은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을 듣는 예배 처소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회당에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들을 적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고 믿었습니다. 근데 실상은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당이 아니라 사탄의 회당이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예배를 드리는 장소에서 어떤 곳은 사탄의 임재를 누리고 어떤 곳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께서는 분명히 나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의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성전 안에 예배를 드려야 하는 자들이 되어야겠다라는 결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우리는 예수님의 이기라라는 권면에서 또 다른 문구가 눈에 띄는 것을 발견합니다. 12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 예수님의 새 이름을 이기는 자 위에 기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새 예루살렘의 등장은 요한계시록 말미 부분인 21장에서 이제 보도가 되는데, 새 예루살렘을 신부라고 합니다. 신부. 새 예루살렘을 신부. 그런데 이 신부가 19장에서, 계시록 19장에서 처음 등장하는데 이 신부를 우리 성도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기는 성도들, 이기는 교회들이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신부가 새 예루살렘이 우리 이기는 교회가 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기는 자들, 교회들이 주님의 신부가 되고 그 신부가 새 예루살렘이 되어서 주님과 영원히 합쳐지는 하나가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승리한 성도들이 가질 새 이름, 새 예루살렘의 새 이름은 도대체 무엇인가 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요한은 에스겔 48장 35절 말씀을 의도한 것 같은데 여기서도 새 예루살렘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때 새 예루살렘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바로 여호와 삼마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의미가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기는 자는 그 안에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새 이름을 이기는 자 위에 기록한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을 보게 되면 짐승의 표를 이마 위에 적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 수가 많이들 아시다시피 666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음 장, 바로 다음 절에서는 용의 권세에 타협하지 않고 승리한 성도들, 이긴 성도들 이마 위에 어린 양의 이름을 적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어린 양의 이름은 우리가 예수님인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헬라어 알파벳에 숫자를 대입해서 모두 더하게 되면 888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한은 666표와 888표를 의도하면서 대조하면서 우리 교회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회당에 거하는 자들은 666표를 따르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된 사람들은 888표를 따르는 자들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888표를 가진 자들은 예수님의 이기라는 요구를 따른 자들입니다. 이기라는 권면에 순종한 자들입니다. 세상을 이긴 성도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삼마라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888표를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영원히 거하는 승리자들이 되라고 지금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지금 주님은 권면하고 계신 겁니다. 세상 공중 권세 잡은 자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용의 노략질에, 사탄의 노략질에, 사탄의 장난질에 더 이상 넘어지지 않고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을 지켜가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888표를 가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만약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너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교회인가? 라고 묻는다면, 질문을 한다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아직 아닙니다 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만약 요한계시록의 상황과 말씀의 맥락을 모르고 이 이야기를 듣는다면 저들은 잘못된 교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은 된 것이 아니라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부추김을 마주할 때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도 그런 상황을 마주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기면 교회가 될 수 있다 라는 약속 위에 섰습니다. 성전의 기둥이 되고 888표를 가지고 사망의 심판에서 구원으로 옮겨지는 믿음을 붙들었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가 당장 되지는 못하더라도 교회가 되어가는 삶을 살아보겠다고 결단했을 것입니다. 마지막 때 내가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어서 주님의 임재를 영원히 맛보겠다는 미래의 약속, 희망을 붙들고 험하고 고단한 세상을 살아보겠다는 결단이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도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꾸라졌다고 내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서서 세상을 이기어 교회가 되어가는, 교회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